천구백구십 년대 말 미국의 유명 시사 잡지 라이프에서 천 년간 인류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한 백 대 사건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 위에 올랐을까요? 바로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 발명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보다 먼저 발명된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불조직지심체요절, 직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과 고승들의 가르침이 담겨있는 직지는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본으로 인쇄 역사상 매우 중요한 기술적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 사실 팔 세기 초까지만 해도요, 신라에서는요, 목판 인쇄술이 발달했습니다. 십이 세기 초 이 서고에 보관하던 책들이 화재로 인해 소실되니까 이 십삼 세기 초에 이르러서 새로운 인쇄술을 개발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낱낱으로 독립된 금속 활자를 이용하는 인쇄술이었습니다. 이 활자를 갈아 끼워서 인쇄하는 방식은요, 인쇄 기술의 혁신을 가져왔고요. 천삼백칠십칠 년 칠월 청주 흥덕사에서 인쇄된 직지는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가동 금속 활자본의 증거가 되는 것이죠. 어, 서양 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인 구텐베르크의 사십이 행 성서가 천사백오십오 년에 인쇄됐으니까 무려 칠십팔 년이나 앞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가치를 인정받아서요, 이천일 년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직지, 이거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직지를 소장하고 있는 곳은요, 바로 프랑스 국립도서관입니다. 아, 이 연유를 좀 살펴보면 대한제국 시기에 초대 주한 프랑스 공사가 이 직지를 정식으로 구매한 이후 이걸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보관하게 된 것이죠. 아, 직지는요, 이렇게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기록유산 가운데 해당 국가가 소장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선정된 유일한 사례라고 합니다. 지구상에 단 한 권밖에 없는 소중한 기록 유산이고, 또 우리 조상들이 만든 건 변함이 없잖아요. 프랑스에 가 있다고 해서 그게 프랑스인들이 만든 게 아니잖아요. 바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세계 기록 유산으로 지정돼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인류 최고의 기록 유산, 직지심체요절을 기억해 주십시오.